연구는 할 수 있지.
알렉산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알렉산더 H님.
실례가 안 된다면 정규에서 쓸만한 모노슈리마 덱 가이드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정규에서 쓸만한 모노슈리마 덱 가이드요? 아, 뭐, 아, 당연히 할 수 있죠. 아니, 뭐, 룬테라를 할 게 없다는 거 취소하겠습니다. 아직 할 게 이렇게 많이 남았네요. 정규 모노슈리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바로, 자, 바로 한번 조져 버릴게요. 자, 일단은, 어, 최대한 가벼운 유닛들 위주로 가. 어. 아, 오케이. 나 진짜 모노슈리마로 마스터 가기 바로 그냥 달린다. 어, 이거 그냥 달릴게요. 네. <clears throat> 자, 바카이로, 음, 명수.
숲이 우리를 보호하지.
자, 때려주고, 어, 상대가 안 막아주고, 어. 자, 이런 거 깔아주면은 이게 쉘르마 입장에서 뭔가 내기가 좀 빡세거든? 자, 이거, 자, 요거 땡, 땡길게요.
아르타가 포식할 시간이군.
요런 거 잡아놔야 돼. 요런 거 잡아놔야지 이제 뒤탈이 없거든?
그래, 도망쳐라.
자, 바로 잡을게요. 네, 그러면서, 어, 명치도 좀 많이 때려놓고. 아, 그렇지. 이렇게 이지격이 그냥 빠져버리면은 개이득이라고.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왜 개이득이냐? 이거 원래 쉔이랑 같이 쓰여야 되는 카드인데 이렇게 빠져버린다? 아, 그냥, 그냥 완전 개이득이야.
난 세상
자, 이거 일단은, 자, 바카이 정도 내주면서 일단 예언을 보면서 이제 좀, 음, 모래 예언.
균형이 깨졌군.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이거는 요거만 막아줍시다. 어, 쉔은 막을 필요 없어요. 이렇게 막아주고, 그 다음에, 음, 이게 아지르가 나갈 수도 있고 대사제가 나갈 수도 있는데, 근데 좀 더 강한 걸 내놓는 게 마, 맞을 것 같아.
날 잊을 수 없게 해주겠나?
이렇게 가겠습니다.
진격!
자, 일단 계속 압박을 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어, 압박을 계속 줘. 아, 또다시 이재격이.
아버지의 검.
아, 서순이 좀 잠떼긴 했다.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약간 이게 앞으로 갔었어야겠 했는데, 근데 그래도 상대 키카드 다, 다 뺐다 생각하면은 뭐 완전 손해는 아니야. 어, 요렇게.
우리의 신성한 시대를 목도하라.
자, 가지고, 아, 길잡이 나왔고, 오케이. 일단 좀 보자. 어, 이거 비난 쓸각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이 순간을 망칠 순 없지.
얘 뭐 있나 본데?
존경심이 부족하군.
아, 잠깐, 너무 아픈데?
넌 죽은 목숨이야.
아, 다 막아야겠지? 내가 봤을 때 상대가 쉔 살릴 것 같아.
발버둥은 그만.
어. 이거 어떻게 해서든지 약간 쉔 살리려고 뭐 쓸 것 같은데. 그렇죠, 이렇게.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군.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음, 아프다. 음, 아프다.
자랑스러운 도시.
자, 레넥톤. 나가기 전에 바이온 기자비.
자갈 케이크랑 공방과일 가져왔어.
일단 이거 나가야 될 것 같아. 음, 아지르까지.
현재가 아닌 미래를 보아라.
아, 잠깐만. 어, 아지르 레벨을 봐야 되는데. 아, 괜찮아. 아지르 또 나오겠지. 어. 이거부터.
시간의 힘만 있다면 가능성은 무궁무진하지.
아, 큰일 났네. 이거 아지르 나왔어야 되는데.
이 세계의 균형을 지켜야 돼.
아지르 안 나온 거 좀, 좀, 좀 많이 좀 마이너스 요인인데.
영원히 숨을 순 없다, 나서스. 자비는 없다, 항복은 없다.
아, 잡아야 되는데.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아주 안 좋은데. 안 돼. 아, 뭐 다 있어, 상대가.
내가 필요한 곳으로 가겠다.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아마 상대가 다 있지? 자르반까지 있냐, 설마? 야! 야, 이거 상대가 너무 빨리 승리선언했다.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어. 어, 아직 비난 남아있는데. 어. 어. 상대가 너무 빨리 승리선언했어. 어, 아직 남아있다고. 자, 아지르 찾아버렸죠? 어, 자. 어, 아모른 찍다. 아, 봐봐. 이거 딱 두 개 남았잖아, 이제. 이제 두 턴만 더 버티면은 타임 원판 나온다고.
슈리마는 모래이자 하늘이고 과거이자 현재다.
어찌, 어찌저찌.
짐을 따르지 않아도 결국
예, 상대 당황해버렸죠, 지금. 그래서 이거, 이거 때리면, 안- 때릴 필요 없죠. 여기, 여기 생, 당연히 의지 이거 있는데. 어, 굳이 내가, 어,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 아, 물론 이제 상대 카드를 뭐 뺀다는 시점으로 봐도 되긴 하는데, 뭐 그렇게까지, 어, 할 필요는. 이번 턴 안 죽으면 되긴 하는데. 사실 안 죽기만 하면 되거든?
시간이 되었다.
안 죽을 수 있을까? 아지르 죽으면 안 되는데.
그리 가.
오케이! 자, 이거 막을 필요 없죠. 어, 괜히 막았다가, 어, 단계대 의지 맞아버리면은 큰일 난다고. 바로 그냥 건너뛰기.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어, 바로 그냥. 자, 일단 세 장 뽑아버리고.
난 인간계의 신이며 초월체다.
야, 이거 이거야! 아, 너무 지금 갑자기 게임이 나한테 좀 좋아지고 있거든요? 음.
모든 슈리마가 그리하게 될 것이다.
와, 신선수 또 있어? 아, 쉽지 않긴 한데, 잠깐만. 음, 일단은 바스라지는 모래를 쓰긴 써야겠다. 이걸 써놔야, 써놓긴 해야 돼. 상대가 쉔에 당겨야 돼, 이제 써가지고 그냥 피하려나? 음, 피하네. 음.
우리는 세상과 세상 사이를 걷는다.
이거 뭐 어쩔 수 없고. 근데 저렇게 해서라도 이제 상대의 카드를 좀 소모시켜야지 저도 이제 좀 뒤를 볼 수 있으니까. 아, 요런 거 딱 나가주면은 굉장히 좋긴 한데, 음, 일단 나서스 같은 게 나가, 일단 필드를 좀 채워놔야 돼. 아니, 다, 잠깐, 다 뛰, 잠깐만, 다 뛰면 킬각인가?
승리가 기다린다.
어, 잠깐만.
폭력, 혼돈, 파괴.
역kill각 되는 것 같은데?
영광을 위해 종말을 맞이해라.
땡다 치고,
역사를 목도해라.
땡기면, 둘, 모자 나오고.
난 지루하면 폭력적으로 변.
어, 킬각인데? 어, 킬각이네. 음.
일어나라.
이거야! 어, 뒤, <laughs> 어, 이거야. 예, 바로 그냥 모노슈리마로, 어, 이겨버렸죠. 아, 쉔콘 날리더니, 어, 쉽지 않지? <laughs> 어, 다 이긴 줄 알았지? 어, 아니야. 끝까지 보, 끝까지 봐야 돼, 카드게임은.
이만 물러가.
어, 지지. 어.
내 발바닥에 먼지도 안 되는 녀석들.
어, This is 룬테라. 자, 어, 뭐야. 잠깐만. 이 상대가 업그레이드 돼갔어. <laughs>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갑자기 좀 매칭이 됐는데? 아까 그 사람은 아니거든요, 일단 확실한 건. 자, 바이곤 길잡이가 제일 중요한 카드이기 때문에 요거 들고 가겠습니다. 바이곤 길잡이 둘. 자, 넘기고, 자, 노라만 어떻게 좀 잡아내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노라가 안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특공대원 차라리 나.
엄마가 왔다.
어. 특공대원 차라리 낫고, 놔주고, 자, 길잡이.
자랑스럽게. 아무도 꼬리 못 당기게 내가 지켜줄게.
와, 잠깐만. 상대 필드 너무. <laughs> 아, 벌써 좀 빡센데? 이거 아지르 레벨업까지 버틸 수 있을까? 자, 길잡이 일단 내놓을게요.
해가 반짝 떴어, 잠꾸러기들아.
이게 바이, 잠든 바이곰이 좀 빨리 나와줘야지, 어, 그나마 좀 제가 비빌 수 있는 거라서, 어, 넘기고요.
집은 차원문 바로 곁에 있지.
이제 버텨야 된다, 여기서.
좋아, 상대해주지.
자, 일단은 모래 예언 사용해가지고 노라를 좀, 어, 좀 묶어주겠습니다. 예, 노라를 좀 묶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수비해주겠습니다.
무서워하잖아.
예, 최대한 넥서스 체력을 아끼는 방향으로.
자, 요건 이제 하나 나가는 게 좋겠죠.
우리의 신성한 시대를 목도하라.
그렇지. 이렇게 해서 이제 원판을 줄이는 거야.
질서와 엔트로피의 영원한 순환이지요.
아, 딩거 좀 빨리 나왔는데? 어.
친구가 있으면 편하긴 하겠지.
깃발을 높이 들고
일단 상대가 내 생각보다 딩거가 좀 빨리 나오긴 했는데, 근데 원판 좀 많이 줄여 놓으면은 괜찮아. 어. 딩거가 아무리 카드를 많이 뽑아도 결국에 이제 원판 value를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총알 맛 좀 봐라.
계속 환호해라.
자, 원판 최대한 줄이는 방향으로, 자, 그런 방향으로 잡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일단 바카이를 내놔요. 다음에 비난 좋다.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을 거야.
어, 저런 이제 광역기 하나 또 치다 놓고, 아! 아, 잠깐, 원판 부셔지면 좀 안 되는데? 아, 이게 무효한식이 없네. 무효한식 두 개나 집었는데. 어. 오케이.
슈리마를 온통 붉게 물들여주마.
어쩔 수 없지. 어. 자, 이러면은 그냥 상대 필드로 때려주는 방향으로, 어, 선회하겠습니다.
마침 조수가 필요했는데 말이지요.
아니, 그래도 돼. 어, 그렇게 얘기해도 돼.
한도하게 놀라운 발전이군요.
근데 상대가 딩거가 있어가지고 좀 쉽지 않긴 하다. 음.
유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유라님 어서오세요.
출발!
요건 맞아줘야 되고.
여기서 저기로, 저기서 여기로.
아지르 레벨업도 반올만해. 나와서 나가도 되는데, 아지르 나가서 영광의 부름 한번 받는 게 좋을 것 같아.
슈리마여, 너의 황제가 돌아왔다.
어쨌든 여기서 이제 약간 보급형 황제 카드를 좀 뽑아 놓으면은 이게 뚫을만해.
가로막는 녀석들이여, 내가 모조리 처치해주지. 주어려라.
잠깐만, 아른거리는 신기도 좀 쓸만하고, 지금 은근 쓸만한 카드가 좀 많거든요.
슈리마여, 너의 가로막는 녀석들, 내가 모조리 처치해주지.
결제 받다. 아, 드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재다.
돌고 돌고 끊임없이 도는군요.
어.
드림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뵙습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자, 아직 이길 수 있어. 어, 중요한 거는 꺾이지 않는 마음이거든요, 여러분. 자, 일단 포식자로 딩, 아, 딩거, 아, 노라도 좀 잘라야 되긴 하는데, 딩거 잡으면서
놈들을 추적해라.
일단 가봐. 이거는 근데 전판보다 진짜 훨씬 할만해.
후퇴란 없다. 일어나라.
자, 자, 뚫어보겠습니다.
명령이다.
어. 장군의 저택으로 이거, 아, 제발 복수만 아니면 좋겠는데. 아, 제발 복수만 아니면 좋겠는데. 데미지가 들어가긴 해야 되거든요. 아씨, 쉽지 않다. 벌써 쉽지 않다. 어. 하지만 괜찮다. 아직 진 거 아님. 아, 선지자 빨리 나오지. 음. 아, 이걸 다 잡아내?
아, 상대 너무 악랄한데?
열려라 차원문. 위도 아래도 앞에도 뒤에도.
자, 이거는 팔 데미지 딱 들어가고.
이만 물러가라.
음, 음, 아, 이게, 이거만 잡았으면, 이거 잡았으면 좀 할만했거든. 어, 솔직히 얘 잡았다? 아, 요거 잡았으면 진짜 개 할만했는데. 아, 나, 나, 나서스 레벨업을 어떻게 못 비벼보나? 아, 이거 비난 나서스밖에 없어. 어, 이거 진짜 이거 비난 나서스로 비벼야 돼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한번, 어, 비벼보고, 아, 안 되면 <laughs> 나가겠습니다. 어, 비난으로 비벼야 돼. 어쩔 수 없어. 잡힌다? 잡히면 그냥 바로 이제 항복 치면 되는 거고. 아니면 이제 아까처럼 이제 폐영색 패기를 사용해가지고 상대 컴퓨터를 튕기게 만들어서 승리 가져가야죠. 어, 갑자기 희망을 갖게 되는데? 아, 이거, 아, 이렇게 희망 가져버리면 안 되는데.
새로운 순환이 시작된다.
아, 나서 내보고. 아, 이게 또, 상대가 또 실컷 패놓고 갑자기 또 비난을 사용해가지고, 만약에 상대가 진짜 튕긴 게 맞다면은 그냥 <laughs> 빠르게 비난 사용해가지고 나서스 겁나 키운 다음에 때려야 돼. 어. 아! 아, 거의 다 해킹했는데.
가치가 있는 유일한 기념일이죠.
아, 씨. 거의 다 해킹했는데 이게 상대가 다시 돌아와 버렸네. 음, 까비. 음.
다들 불가능할 거라고 했지. 업그레이드를 마다할 사람은 없죠.
음, 까비. 자, 조금만 더 째볼까? 어차피 비난 쓰면은 이게 다 터져가지고. 그렇지. 상대가 어쩔 수 없이 이제 뭘 더 내줄 수밖에 없거든요.
엄청난 놀라움이 우릴 기다린다네.
자, 그러면은, 자, 들어가자. 자, 지금 아니면은 답이 없다. 자, 바로 비난 사용해가지고, 어, 잡아주고요.
신나게 전진.
오케이. 나서스. 아직 저에게는 나서스가 남아있습니다.
차원문, 차원문.
상대가 복수가 없으면 저 나서스 못 잡거든요.
이 또한 끝날 것이다.
자, 일단은, 자, 이거 상대 무조건 살려면 딘 거 내놔야 돼요. 어.
이럴 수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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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광경은 안 되는데? 아, 이 친구 복수 뽑아버리는 거 아니야? 오! 복수 탔어! 야, 복수 탔어! 저거 마지막 복수인데! 야, 진짜! 야, 진짜, 지금. 야, 이거 개 나이스야. 아니, 이게 또 나이스인 게 얼간이 원프가 나와가지고 보석 무리가 등장해서 원래는 이제 이게 복수가 핸들을 들었는데 복수가 핸들을 못 들었어요. 이거 진짜 모릅니다. 어. 야, 이거 진짜 몰라요. 예. 어, 아모른 직다.
아유, 정말 기대되는구나. 오래 즐기자꾸나.
야, 이러면 상대가 진짜 개급해져. 왜냐면 복수 두 개 다 탔거든. 이거 나와서 절대 못 잡거든, 이러면. 어. 아, 어, 잠깐만. 아, 근데 그래도 상대가 아직 좀 센 거 남았네.
우리 도시는 슈리마에게 충성을 맹세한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 이게 장군의 저택에 깔려있어가지고 계속 결제를 보거든요?
여긴 정말 굉장한데!
네. 제가 결집을 봐버리기 때문에 이게 나서스가 계속 때리면서 이게 압박 줄 수 있어요. 어, 그렇게 되면 진짜 이거 상대 모릅니다. 예. 어, 몰라요. 어, 아무런 직다예요. 음, 괜찮아. 레벨 나서스가 있으면은, 어, 필드 좀 밀리는 거 상관없어. 다 밀 수 있어. 충분히 다 밀어. 그래서 괜찮아요, 진짜. 아, 지금 상대도 지금 못 들어오죠? 자, 지금 <laughs> 상대도 못 들어와. 어. 잘못 들어오면 <laughs> 상대도 이제 그 나서스한테 역킬각 나가지고. 자, 이거는 나서스를 이렇게 도, 여기다 둬야 됩니다.
끝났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잡아줘야겠죠.
좀 도와다오.
자, 이러면 나서스가 레벨을 보면서 제가 이제 공포를, 어, 야, 지금 잠깐만, 이거 만약에 이대로 되면은 나서스 레벨업 하면서,
신받다!
운명의 굴레는 절대 멈추지 않는다.
자, 나서스 레벨업 했어. 했고,
이게 대체 어디로 향하는 창문일까?
자, 그다음 바로 다, 바로 달려.
심판이 기다린다.
상대 지금 공포 못 막잖아. 어, 해치웠나? 야, 이겼다! 이걸 이겼다! 야, 나이스! 이거야! 야, 이거야!
인내심과 용기는 모든 것을 초월하지.
아, 이걸 이기네. 아, 상대 애니진이야, 이번엔? 아, 산 넘어 산이다, 진짜. 일단은, 이거 두 개만 갈아보겠습니다. 자, 오래된 기계. 잠깐만, 이거 왜 소리가 안 나지? <laughs> 뭐야, 게임 소리 안 나, 미친. <laughs> 아니, 잠깐만, 뭐, 뭐, 이거 무슨 일이고, 이거?
와, 여긴 정말 굉장한데!
뭐지? 살짝, 그, 여러분, 그, 그거 아세요? 약간, 요, 요즘 막 카탄 뮤비 같은 거 보면은 막 뮤비 소리 제거 이런 거 하잖아. <laughs> 그런 느낌이야. 어, 뭔가 좀, 어, 어, 그치. 약간 물속에서 지금 약간 좀 듣고 있는 느낌. 어, 그런 느낌이야. 너무 좀, 어, 뭔가 좀 요상하긴 한데, 근데 좀,
느려 타자사는
새-, 음, 새로워서 좋아. 어. 자, 이거는, 오래된 기계 보면서, 아, 이번에 명소가 안 날아가겠지?
밴들진이니까 명수가 터지진 않을 거야, 솔직히. 어, 안 터질 것 같아. 그니까 선지자는 어, 필요가 없다. 레넥톤 같은 거 내가지고 상대를 빠르게 압박하는 게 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저 아래는 어떤 놀라운 발견이 날 기다릴까?
밴들첼스톤은 어, 이걸 막을 수 있으니까.
사이칼부터 칼라만다까지 우린 함께하리라.
네. 음, 좋아요. 자, 이거 압박 좀 세게 들어가고 있죠 지금. 자, 네넥통. 네넥통 나가줍니다. 네넥통. 어.
내가 살아있는 한 모두 죽는다.
어, 네넥통 등장. 아! 아, 조금 에반긴 한데 이렇게 손해 교환 보면 좀 손해인데?
간다 간다!
다 뜰까 그냥? 어차피 필드 깔아, 아니야, 아니야. 드로우가 없어가지고 손해 교환 보면은 어, 좀 손해임. 어, 그래서 이렇게 가겠습니다. 음,
인내심을 기르게.
진짜 네넥통 바로 아, 퇴장해버렸네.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 상대가 제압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 원판은 우리의 믿음이자 미래다.
아, 상대 잘하네. 음.
우와, 마법이 눈에 보여.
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재밌지.
어? 제압다. 이러면 소리가 들리나? 와, 잠깐만.
날 기다려라.
상대 운 무엇? 자, 이거 바로 달려줄게요.
나를 원해.
어, 그래도 일단은 교환 자체는 잘 되고 있고.
내가 어, 도와줄게.
아, 뭔가 좀 거슬리는데? 뭔가 무효식 치고 싶은데? 과연 근데 요, 요런 거에다 무효식을 치는 게 맞을까? 일단 아니라고 본다. 더 중요한 걸 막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유산이
일단 냅둬봐. 어.
저기도 마법, 여기는 나라고.
내가 봤을 때 상대가 요걸로 이제 좀 진의 스택을 쌓는 뭐 그런 개념의 덱인 것 같거든요.
슈리마는 몰락하지 않아. 오늘 본 이 광경을 사람들에게 똑똑히 전파해라.
음, 세 턴만 버티면 돼. 어? 불멸의 검투사 이거 되게 좋은데? 아, 잠깐만, 좀 고민된다. 아, 이거 리얼 진짜 고민되거든요?
레넥톤을 위한 선물 좀 찾아볼까, 아르타?
아, 약간 좀 고민됐는데, 근데 괜히 두 장 뽑는 것보다는 그냥 요런 거 내놔가지고 좀 필드 세게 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포탄이 쏟아진다!
오! 아, 무효화 너무 달달해. 어, 무효화. <laughs> 이거야. 이걸 위해서 내가 무효 아껴놓고 있었어. 아, 너무 맛있고. 자, 자, 검투사.
덤벼라, 아지르님의 적들아!
자, 바로 내주고.
난 더 배울 거야.
날 들어라!
어? 이거, 이거 좀, 이 판 진짜 좀, 진짜 많이 할만한데? 자, 이거 바로 달리겠습니다, 일단은.
시간이 되었다. 황제의 명령이다.
어, 이거 아프거든요? 네. 어, 이렇게 맞으면 상대 죽을 수도 있어요. 아, 뭐 잡을 게 있나 본데, 이거? 네네. 자, 과연 상대가 이걸 어떻게 막아낼 수 있을지. 음!
아, 진짜 멋있다.
아, 킹하저라. 아. 와, 근데 얘 또 살리네? 아니야, 그래도 데미지 많이 넣었어.
이만 물러가라.
데미지 정말 많이 넣어놨고. 자, 바이곰 길잡이 내놓고. 이게, 그냥 나는, 난 어떻게 됐든, 황제덱 이것만, 어, 까면 돼.
차 한잔 하자고? 나야 좋지.
어.
슈리마여, 너희의 황제가 돌아왔다.
이거야.
저희는 폐하는 저희를 보살피게 될 겁니다.
자, 이러면은, 어떻게든 일단 뭐로 가든 도로 가든 일단 아지르 레벨업과 원판 발동 성공했고요. 자, 카드 뽑아주면서,
영광스러운 영원을 목도하라.
자, 좋습니다. 자, 자, 아까처럼 갑자기 상대가 또 역줄 X를 내는 뭐 그런 사태만 없으면은, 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요건 잡아 놓을게요.
청청.
어, 이 친구는 좀 무섭다. 오래 살려놓으면은.
모래로 돌아가라.
오케이, 잡았고.
차원문, 저기 차원문.
아, 근데 렉스가 나와도 지금 제 필드가 정말 단단하기 때문에 안 터져. 이거 한 방으로는. 와, 진도 있어? 아, 괜찮아. 네.
안녕, 바위곰 친구들.
야, 야, 이게 렉스가 또 나오긴 했는데 내가 첫 번째 렉스를 너무 잘 막아가지고 정말 다행이다.
명령이다.
자, 자, 검투사 내주고,
폐하, 마침내 우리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약속한 대로다, 용사여.
자, 잡아주고요.
어, 이거 상대가,
승리가 기다린다.
자, 아지르 일어나라 사용해주면서 약 조금이라도 데미지도 우겨넣기.
잡혀버렸네.
시간이 되었다.
아, 이거 상대가 막기 진짜 개빡셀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찔러주지.
이 길이 아닌데.
아, 이거, 이것도 막아내면 진짜 인정. 패 두 장으로 막아내면은, 아, 뚫었다.
잡혔군.
오케이, 지지. 야, 이거죠. 예. 이거야. 이게 룬테라지.
힘에게 경의를 표하라.
아, 이번엔 창고 선수야, 미친. 아, 쉽지 않은데. 자, 그래도 지금까지 해온 짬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한번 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음, 아, 살짝 아깝다. 약간 이 원판을 줄일 수 있는 게 좀 많이 나와야지. 그쵸? 이렇게 길잡이 같은 게 나와야지 좀 내가 할만하거든. <clears throat> 내주고.
와, 여긴 정말 굉장한데. 간다 간다.
오케이, 좋아요. 자, 딱 한 방 때리고 시작하는 거 너무 기분 좋고. 어? 잠깐만. 설마 내 녀석 패가 말려버린 거야?
자갈 케이크랑 용암 과일 가져왔어.
어? 오? 이, 이 친구 패가 말려버렸나? 오, 창고? 레넥톤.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을 거야.
나서스가 아직 안 나왔을 때
안녕, 바위곰 친구들.
그때 최대한 때려놔야 돼. 예. 최대한 때려놔야 돼요. 레, 레넥톤? 레넥톤 나갈 수 있죠, 여기서?
잡혀버렸네.
내가 살아있는 한 모두 죽는다.
자, 레넥톤 나가지고. 아, 이 판만 이기면 마스터 가는데. 아, 제발. <laughs> 어, 짐을 가지. 상대 좀 급한가?
이런.
이게 결국 상대도 나서스를 못 뽑으면은 이게 너무 약해, 덱이.
우린 싸운다.
놈들은 피 흘린다.
근데 내가 이거 뚫어버리면은,
너에게도 죽음을 선사해주지.
아,
넌 내 형제다. 앞길을 가로막는 자는 모조리 부숴버려라.
잠깐만. 잠깐만.
녀석들의 비명소리에
적들을 베어버려.
잠깐만.
종말을 맞이해라.
킬각인데? 킬각! 오! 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잔인무도한 학살은 영원할 것이다.
자, 모노 슈리마로 마스터 가기 성공! <laughs> 자, 여러분 보셨죠? 자, 봐봐. 아지르 나스 레넥톤 승률 사십일 퍼센트 따리. 어, 사십일 퍼센트 따리 덱으로 <laughs> 어, 마스터 갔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예. 마스터 갈 수 있습니다. 음.